안녕하세요. 영어와 함께하는 일본어 서진각입니다. 오늘은 제5강에 들어가겠습니다. 제5강 제목은 우리 몸을 구성하는 것. 私たちの体を構成するもの。私たちの体を構成するもの。 그럼 여기 나오는 한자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이 私 할 때 이거는 사자인데요. 나 사자, 나를 가리키는 사자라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 体, 体 이거는 몸체자죠. 몸체. 그 다음 이 구, 구는 뭐 얼굴 구자라고 되어 있는데요. 얼굴 구자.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 구성하고 구조, 구조할 때 쓰니까요. 뭐 구조 구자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. 저 구조는 이렇게 쓰죠. 발음은 코조, 코조, 구조, structure 얘기하는 거예요. Structure, 구조. 그 다음 성자는 이룰 성자. 그럼 한자 몇 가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나 사자 들어가는 거. 사립부터 적어볼게요. 사립. 사립이냐 공립이냐 할 때 사립, 즉 그럼 이제 사립이 된대요. 私立라고 해요. 私立. 사립 대학교, 뭐 사립 고등학교 할 때 私立. 그 다음 공사를 적어볼게요. 공사. 저 공사. 여기서 공이라고 하는 거는 public, public 얘기하는 거고, public, public 공자고요. 이 사자는 private, private 사자죠. 그럼 이 공사 이걸 합쳐서 읽으면은 公私입니다. 公私, 公私, 공사, 공적인 것, 사적인 것. 그 다음에 이 몸체자 들어가는 거, 몸체자 들어가는 거는 뭐 체육부터 적어보겠습니다. 저 기를 육자. 그럼 체육인데요. 体育입니다. 体育, 체육. 또 체조할 때도 쓰죠. 체조. 저 체조.
자, 체조는 体操, 体操, 체조. 그 다음에 이 구자는 구성, 구조. 구성은 構成, 구조는 構造. 근데 이 구조라는 거하고 있죠. 우리 공장 있죠. 공장. Factory. 자, factory 할 때 공장. 저 공장은 발음이 工場, 工場 이렇게 쓰잖아요. 근데 이런 게 그냥 구조하고 공장 이런 게 발음은 거의 비슷하게 들려요. 우리 한국인의 귀에는 발음 가지고 구분하기는 거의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글자를 알아두는 게 가장 빨리 이해하는 거죠. 그래서 구조하고 공장, 工場, 工場. 근데 그렇게 분명하게 발음 안 하거든요. 그래서 거의 비슷하게 들리니까 이 단어를 확실하게 알아두는 게 문맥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룰 성자, 이룰 성자도 뭐 굉장히 많은데요. 성적을 적어보겠습니다. 성적, 학업 성적, 뭐 영업 성적. 저 성적은 이렇게 쓰죠. 그래서 이거는 발음은 세새끼입니다. 세, 새끼, 세새끼, 성적. 그 다음에 성취를 적어볼게요. 성취. 성취는 여기 또 발음이 좀 특이합니다. 조주, 조, 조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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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취. 성취하면은 영어 단어가 achievement 생각나고요. Achievement. Achievement도 있고, 그 다음 뭐 accomplishment. Accomplishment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일본어를 공부하면은 그죠, 한자를 피해갈 수가 없죠. 그래서 한자가 상당히 처음엔 부담으로 와 닿는데, 그렇지만은 이 한자는 안 할 수가 없는 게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돼 있죠. 그죠? 일본어를 하려면은.
우리가 군대 용어로, 꼭 군대 용어가 아니라도 고참이다, 신참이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고참, 신참. 그런 것도 우리 한국말로는 많이 들었지만은 한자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. 근데 일본은 신문에는 또 그런 게 나와요. 고참은 이렇게 씁니다. 옛 고자에다가 참가한다, 참여한다 할 때 참자 써가지고 코산입니다. 코산, 코산, 코산. 여기 고참이에요. 고참. 그럼 신참은 어떻게 쓰느냐? 신참은 새신자 해가지고 새신자를 쓰고 요 참가할 참자. 그럼 이제 발음은 신잔입니다. 신잔, 신잔. 고참할 때는 고산인데 고산. 신참할 때는 신잔이에요. 신잔. 이 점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. 우리가 한국하고 중국 할 때 한국은 칸 꼬꾸 점이 없었는데 중국은 쭉 고꾸 쭉 고꾸 해가지고 고자에 그 점이 있었죠. 그죠? 쭉 고꾸. 그래서 이런 말도 알아둘 필요가 있고요. 또 이제 한국말하고 일본말이 다른 게 들어있어요. 우리가 산전수전을 겪는다 이런 말이에요. 산전수전을 겪어야 된다. 산전수전. 그럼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은 산전수전 하면은 산하고 싸움 전자, 수전, 물수자, 또 싸움 전자 이렇게 쓸 것 같죠, 그죠? 근데 이렇게 안 쓰고, 이거는 일본어가 아닙니다. 산전수전을 일본어에서는 이렇게 씁니다. 바다 해자를 쓰고요. 바다 해자. 그 다음 일천, 천, 천. 그 다음 산이 여기 나오고 또 천자를 써요. 그래서 이걸 읽을 때는 우미센 야마센, 우미센 야마센, 우미센 야마센, 우미센 야마센, 우미센 야마센. 여기 우리가 보통 말하는 산전수전입니다. 산전수전. 그래서 하나의 언어를 자기 것으로 만드는 거는 이 산전수전을 겪어야 돼요. 그죠? 그냥 얻어질 수 있는 게 없죠. 그죠? 이렇게 적어둘 때마다 거기 하나씩 하나씩 입력해 놓으시면은 언젠가는 신문도 읽을 수 있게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5강 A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